이번 비유도 종말을 대비하는 성도의 자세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비유에서 등장하는 신랑이 예측하지 못한 시간에 오는 것은 기독교적인 입장에서 종말 또는 재림을 상징합니다. 열 처녀에 대한 성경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본문의 13절을 통해 예수님께서 무엇을 강조하시는지 결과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혹 어떤 이들은 재림이 아니다 라면서 알레고리적인 주관적인 해석으로 성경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직접 모든 단어 하나하나에 모든 비유와 상징이 감춰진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데 매우 잘못된 해석입니다. 물론 열처녀는 표면적으로 칭하는 그리스도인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 정설이며 구체적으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구원을 받는 그리스도인, 미련한 다섯 처녀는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을 상징한다고 보는 것이 보편적인 정설입니다. 그것을 천국은 마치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와 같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사실상 천국이 열 처녀가 신랑을 맞이하는 상황에 비유되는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 처녀는 누구이며 신랑을 맞이하러 왜 10명이나 되는 처녀들이 마중을 나가는 것일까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런 비유를 해석할 때 알레고리적 해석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유대인들의 문화 관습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은 숫자 10을 이상적인 숫자, 완전수로 해석했습니다. 회당에서의 공식 집회도 10명이 참석하지 않으면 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본문에서도 그러한 유대의 전통적인 풍습에 따라 들러리 처녀 10명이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신부의 들러리는 신부의 친구들이 맡았으며 들러리들이 드는 등불은 모두 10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0명의 처녀들은 신부가 아닙니다. 신부의 친구인 10명의 들러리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의 혼인 풍습은 신랑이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에 들러 간단한 종교적 의식을 치른 후 신부와 신부의 들러리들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가서 혼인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신부 집에 가는 시간을 정확하게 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환경에서 오는 어려움으로 신부를 데리러 올 때 신랑이 오는 것이 지체되는 일이 빈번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신부의 친구인 들러리들은 신부의 집 문 밖에 나가서 등을 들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과 그의 친구들의 불빛이 보일 때부터 신부 집으로 오는 길을 환히 밝히며 신랑 일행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신랑이 도착하는 데 지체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들러리들의 의무였습니다.
본문에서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한 5명의 처녀는 지혜로웠으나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또 다른 5명의 처녀는 미련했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게을렀고 자신들의 의무를 우습게 한 것이죠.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사실 들러리로서 너무나 당연한 것이며 동시에 의무에 가까웠습니다. 사실 기름이 부족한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의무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런 5명의 처녀들을 지혜로웠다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것은 상황을 잘 알면서 소홀히 한 것이기에 5명의 처녀들을 미련하다고 말씀합니다. 이 미련한 처녀들은 평소 행실이 어떠했는지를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아무 생각 없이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생각이 너무 많아서 계획적으로 게으른 것입니다. 신부의 들러리인 열 처녀가 들고 나간 등으로 번역된 람파다스는 소나무로 만든 횃불이나 등불 또는 심지를 꽂아서 쓰는 속이 둥근 접시나 기름병을 의미합니다. 기름을 지속적으로 공급해줘야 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을 준비 안 하고 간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다 알면서 귀찮으니까 대충 빌려주겠지라고 생각하고 나간 것이죠. 이건 계획적인 것이 맞고 악한 습성입니다. 등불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위한 것이 목적뿐만이 아니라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을 비춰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신부와 들러리는 누구를 상징하는 것인지 의문이 듭니다. 왜냐하면 신랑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등불을 비춰주는 자들은 신부가 아니라 들러리인 처녀 10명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28절에서 29절 말씀을 보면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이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요한 본인이 신부를 즐겁게 하는 친구의 역할로도 기쁨이 충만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35절 말씀에서 요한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요한은 신랑이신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할 신부와 친구가 아니라 친구들이 들고 있던 등불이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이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사도 바울도 신랑이신 예수께 신부를 중매하는 자로 표현하는데 유대 문화에서 중매자는 가장 친하고 소중한 친구가 해주는 것이었으며 반드시 결혼으로 결합해야 되는 확실한 약속의 의미로 중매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중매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의 연합이 곧 교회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의 공동체가 교회 아닙니까? 그렇다면 성도는 곧 들러리인 친구이며 동시에 등불이고 중매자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복잡하게 생각하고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니 깨어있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라는 거 아닙니까? 이 비유의 말씀 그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하며 먼저 신랑이신 예수와 결합하는 신부, 즉 교회가 되는 것이고 너무나 당연한 등불과 기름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 신랑이 오실 어두운 길을 밝히 비춰주면 되는 것이고 때로는 신랑이신 예수를 중매하는 중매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모두 함께 모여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임재를 기다리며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의 영광은 깨어 준비하고 있는 자에게 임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 생각보다 짧고 너무나 소중합니다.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